허무한 시절 지날 때, 깊은 한숨 내쉴 때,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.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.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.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
사도행전 19장 21절에서 41절에 에베소에 일어난 그 소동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이제 사도 바울이 지금 제3차 선교 여행을 하면서 21절에 보면 성령에 사로잡혀 가지고 이제 마게도니아, 아가야, 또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다음에 로마까지 보아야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거, 어디 이제 집회를 인도하든지 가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꼭 물어봐요. 목사님께서 생각하실 때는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요? 이렇게 묻습니다. 근데 저는 이게 주저하지 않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성령의 인도라고 생각합니다. 성령의 인도를 어떻게 잘 받느냐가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의 성공의 여부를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성경에 나오잖아요. 그리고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습니다. 스가랴서 4장 6절에 보면 그렇게 나오잖아요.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으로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신으로, 이 말은 하나님의 성령으로만이 가능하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능력, 우리 이성으로 판단하는 판단들은 실수를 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이 운동 같은 거, 특별히 제가 테니스를 좋아하는데 50몇 년을 쳐보는데 꼭 반대편에서 친 사람이 아웃된 거를 들어갔다고 막 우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러면 이제 자기가 생각할 때는 거기서 보면 이 비스듬하게 탁 내려가면 꼭 그 라인 안으로 탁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보면 비스듬하게 내려가면서 바깥으로 탁 나가요. 이만큼씩. 그러니까 사람의 눈이 생각이 들어갈 거라는 생각을 딱 하고 보면 쏟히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의 그 시각도, 우리의 보는 모든 거, 우리 판단하는 거, 우리가 감각적으로 느끼는 것도 100% 맞다고 생각하는 것도 틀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
그래서 우리 이성은 한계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칸트가 평생을 연구해 가지고 이성이 최고다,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주장했는데, 칸트가 마지막에 쓴 책이 뭡니까? 순수 이성 비판과 실천 이성 비판이잖아요. 그 책의 맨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? 이성이 한계에 도달된다. 그래서 이성이 한계에 도달되는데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은 이성이 하나에게 자리를 양보해야 되는데 그것이 곧 신앙이다. 믿음이라는 것에 자리를 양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인간의 이성을 가지고 평생을 연구했던 칸트를 그래서 이성의 구현체라고 그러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칸트 자신이 이성이 한계가 있다라고 인정을 한 거죠. 그래서 그거를 극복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. 신앙. 자, 그러면 오늘 바울이 선교를 할 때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에 사로잡혀서 바울이 성령이 이끄는 대로를 따라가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. 이 21절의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, 오늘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반드시 여러분들 하는 일에 성공을 할 것이고 놀라운 능력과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령은 완벽하시기 때문에 성령이 허락한 일은 이미 추진하면 성공이 된 겁니다. 왜? 하나님의 완벽하신 성령께서 계획을 짜시고 일을 추진하기 때문에 그렇죠. 우리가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판단으로 완벽하다고 생각해도 나중에 가보면요, 하나님이 허락 없이는 다 무너져 버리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예기치 않는 어려움이 옵니다. 왜냐하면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이 에베소의 아데미 신전의 모형을 만들어 가지고 은으로 모형을 만들어 가지고 막 장사하는 이 이렇게 도공장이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그들이 이제 그거를 팔아먹고 밥 먹고 살았는데 바울이 에베소에 가가지고 사람이 손으로 만드는 것은 신이 아니다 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을 정면으로 이렇게 부숴버리는 메시지를 전하니까 이제 그거를 에베소의 사람들이 자꾸 듣고 그 소아시아 영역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그 신전의 모형을 사지 않으니까 이 은으로가 세공업을 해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이제 힘들게 되는 조짐이 오니까 은장색 중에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이제 자기 동종 업종의 사람들을 막 불러 모아가지고, 야, 우리 큰일이다. 이거 우리 이때까지 이것 가지고 먹고 살면서 잘 살았는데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이 에베소에 와가지고 막 이상한 거를 전파하면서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고 해버리니까 우리 이제 이거 완전히 밥 굶게 됐다 하니까 그 동종 업종의 사람이 맞아 맞아, 이 바울이라는 이 사람과 그 따라다니는 사람들을 다 우리 이 잡아 가다 가지고 이 그냥 죽이든지 재판을 받게 하자. 이래 가지고 그 데메드리오를 통하여 온 에베소의 사람들이 이제 그 업종의 사람들이 소동을 일으켜 가지고 바울과 동행하고 있는 사람들을 잡아간 겁니다. 바울은 마침 그때 없었던 것 같아요. 잡히지 않고 두 명을 데리고 왔는데 그 두 명의 이름도 나옵니다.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잡아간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군중 심리가 이제 발동이 되니까 막 영문도 모르고 막 따라가서 사람들이 뭐 우와 하면 야, 이놈 죽여야 돼, 죽여야 돼. 예, 우리 아데미 신을 막, 예, 이렇게 모독하는 자는 그냥 두면 안 돼. 예, 그래가지고 막 난동을 일으키면서 그들이 이제 이 에베소의 극장 같은 데를 데리고 들어가가지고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면서 막 그 이제 신전을 숭상하는 그런 것들을 부추기면서 기독교의 복음을 반대하고 방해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겉으로 드러나기는 이 세공업자인 아데미의 신상을 만들어가 파는 데메드리오라는 이 장식을 가지고 있는 만드는 이 이제 세공업자가 주동을 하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영적인 전쟁입니다. 이 사탄이 그의 마음을 충동질하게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돈과 관련된 걸 스스로 말하면서 먹고 사는 것을 방해를 한다는 식으로 하면서 충동질을 하는데 이게요, 영적으로 사탄이 이렇게 방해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사실은 주동자는 뒤에 사탄이 하는 거죠. 사람을 내세워 가지고. 그런데 이 데메드리오와 거기에 관련되는 사람들이 이제 뭐라고 말을 기가 막히게 거짓말을 하냐면 이랍니다. 27절에 우리 이 영업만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세공업이 엄청 이제 천하게 여기질 위험이 있고 큰 신전 아데미 신전을 경홀히 여기는 이들을 그냥 두면 안 된다. 그 다음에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. 왜냐면 아데미 신전 가지고 밥 먹고 살고 거기에 순례를 와가지고 막 신을 섬기는 사람들로 인해서 우리가 먹고 사는데 그 아데미 신을 숭상하는 그 위엄이 다 이제 무너져 버린다 하고 말을 하고, 그 다음에 저희가 이 말을 들을 때에 사람들이 분이 가득하여 외치면서 크도다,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면서 아데미 신을 숭상하는 말로 부추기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막 충동질을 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잡아가지고 극장으로 달려들어가지고 완전히 죽을 듯이 막 몰고 가니까 이제 사람들이 거기에 막 이 무슨 일이야 하고 막 따라갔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에베소 전 성 자체가 지금 난리가 난 거죠. 그러니까 바울이 이제 나중에 바깥에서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모임 안으로 다시 들어가려고 하니까 거기에 있는 에베소 지역의 제자들이 사도 바울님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. 큰일 나면 잘못하면 맞아 죽습니다. 못 들어갑니다. 그것뿐만 아니라 바울의 친구인 아시아의 유력자가 바울에게 통지를 해가지고 절대 거기 들어가면 안 됩니다 라고 이렇게 충고를 한 겁니다. 그래 바울이 거기에 들어가지 않고 이제 그 어려운 상황에 빠지지 않고 빠져나가게 되는데, 이런 모든 어려움과 환경 속에서 그 지역의 서기장인 이 사람이 굉장히 지혜롭습니다. 이 막 와 난동 일어나면 빌라도처럼 자기 입장을 이제 사람들에게 자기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사람들의 입장을 들어가지고 이제 막 바울의 일행을 막 추문하고 좀 두드리 패고 막 형벌을 가하고 이러면 되는데, 이 사람이 아주 그 소동이 일어난 가운데서 냉정하게 판단을 잘합니다. 이 서기장이 그 무리들 앞에서 탁 말합니다. 뭐라고 하느냐면은 에베소 성이 위대한 여신 아데미와 또 제우스 신을 섬기는 이런 중요한 데라는 걸 다 알고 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너무 경솔하게 행동을 하면 안 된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잡아간 이 두 명을 조사해 보니까 이들이 너희들이 신전에 가가지고 그 물건을 신상을 훔친 것도 아니고 여신을 막 이렇게 경멸하면서 모독한 죄를 해방한 죄를 범하지도 않았다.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죄도 안 지었는데 무엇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죄를 이게 거기에 대한 벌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. 만약 이들이 무슨 문제가 있다면 법정도 열려 있고 총독도 있으니까 합법적인 방법으로 너희들이 법적으로 제소를 해라. 이렇게 딱 말한 거예요. 만일 그 위의 것이 있으면 합법적인 집회에서 너희들이 사람을 모아가지고 해라.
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안 하면 이건 잘못된 거다 라고 딱 말하고, 오늘 이 소요 사건에 대해서 내가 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그대로 너희들의 거를 받아주면 내가 책망을 받는다. 그 문제가 있는 거다. 그래서 오늘 모임은 다 흩어지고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재판을 진행하고 소송을 걸어라. 이렇게 말하고 그 모여있는 사람들을 다 흩어버린 겁니다. 그러니까 자기 일에 충실하고 굉장히 냉철하게 판단하는 이런 서기장이 지혜롭게 이 문제를 다 해결하게 된 거죠. 하나님은 또 이런 사람을 통해 사용하시고 하나님이 바울과 바울의 일행들을 보호하신 것이죠. 자, 우리는 여기에서 잘 알아야 될 것은 첫째는 사도 바울처럼 중요한 일을 할 때 항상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해야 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. 첫째. 두 번째는 복음을 전할 때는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하는 게 없어도 사탄은 막 주위의 종교인들 또 자기 이권과 관련되는 이런 사람들을 부추겨서 복음을 방해하게 한다. 근데 그거를 지혜롭게 잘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서기장과 같은 사람을 붙여주셔서 어려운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복음을 진정으로 전하면 반드시 어려움은 감수해야 됩니다. 바울이 지금 1차, 2차, 3차 전도 여행을 가잖아요. 그러면 뭐 루스드라에서 돌멩이 맞아 죽을 뻔하는 사건, 여러 가는 지역마다 복음을 방해하는 사탄의 세력은 다 있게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런데 항상 성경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복음을 안 받아들이고 율법적으로 행하는 자들이, 방해하는 자들이 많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복음 전하는 사람들은 복음을 방해하는 이 사탄의 후손들이 있다는 거, 사탄이 조종하는 사람들이 어디에 가든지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승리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. 에베소에서 일어난 엄청난 소동에 대해서 오늘도 말씀을 저희들이 나누었습니다. 사도 바울처럼 항상 성령의 인도를 받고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, 또 복음을 전할 때에 에베소처럼 일어나는 모든 어려움, 그런 소동들을 사탄이 조장하고 이게 부추기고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이 영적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성령의 인도를 받고 사도 바울처럼 복음을 위해 살면서 다가오는 모든 어려움들, 사탄의 이 모든 영적인 세력들과의 전쟁에서 이기기를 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.
무한 시절 지날 때, 깊은 한숨 내쉴 때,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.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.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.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.